네, 부총리님. 지금 국민의힘 정말 3년 내내 민주당 탓만 하는 것 같습니다. 본인들이 정권을 잡았으면 국가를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해야 할 일을 해야지 아직도 문재인 정부 타령하고 민주당 테러타고 그 올바른 자세는 아닌 것 같습니다. 부총리님께서도 그러신 건 아니시겠죠?
글쎄 어떤 부분을 가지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지.
아니, 아까 박성훈 의원님이 계속 민주당 탓, 전 정부 탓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네, 하여튼 <laughs>
알박기 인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뭐 문재인 정부 때 알박기 인사를 뭐 몇 명을 했다고 하는데 지금 우리가 문제를 삼는 거는 12.3 불법 계엄 이후에 4월 11일까지 대행들께서 공고를 낸 게 101건입니다. 공공기관 장이라든가 임원에 대해서. 그게 알박기 인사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과정도 보면 문재인 정부가 인사한 사람이 2년이나 있었는데 쫓아내려고 다른 사람을 추천했다가 용산 대통령실에서 빵꾸를 내갖고 돌려보내갖고 그 인사를 교체하지 못하고 계속 있게 했다. 이런 제보도 있습니다. 아니, 자기들끼리 그냥 뒤죽박죽 해갖고 이렇게 하면서 그거조차도 알박기는 인사라고 하면서 국민을 속이고 호도하고 민주당 탓을 하는 것, 그것은 사실에도 맞지 않고 국민의힘이 그렇게 주장을 봐도 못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알박기 인사 정말 심각합니다. 지금 49일이면 새로운 정권이 새로운 대한민국이 출범을 하는데 지금 3년짜리 인사를 갖다가 지금 공고해갖고 지금 임명하겠다? 그럼 대통령이 그 대통령의 철학을 어떻게 모세혈관 같은 곳에까지 어떻게 그 지역이 집행을 하는지에 대한 그런 고려가 전혀 없다는 것 아닙니까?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 점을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박기 인사 관련해서 더 이 문제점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예컨대 뭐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사랑한다는 동생 신동호 씨를 이배 사장으로 다시 임명 강행을 한 것도 문제이지만, 임기가 아직 한참 남은 대통령 기록관장을 윤석열 행정관 출신으로 교체하는 시도가 있었거든요. 돌이켜보면 박근혜 정부 때 박근혜 전 대통령이 탄핵되고 나서 그 다음 정부에 인수인계한 자료가 얼마나 되신지 아십니까?
잘 모릅니다.
100페이지 정도랍니다.
아, 네.
4년이 넘게 일을 한 박근혜 전 정부가 문재인 정부에게 100페이지 정도의 자료만 넘겨주었다고 합니다. 목록이 6, 7페이지 정도밖에 안 됩니다. 나머지는 다 싹 소각, 파쇄, 파기해버렸을 겁니다. 지금 대통령 기록관장도 행정관을 임명한 것이 많은 자료들은 파기하고 그나마 기록물로 간 것도 본인의 행정관에 의해서 철저하게 숨기거나 어떤 훼손을 갖다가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사안입니다. 대통령 기록물은 사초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역사 아닙니까? 예? 부끄럽던 그렇지 않던 간에 그걸 갖다가 파괴하려는 그런 의도가 보이기 때문에 문제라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부총리의 견해는 어떠십니까?
그래서 제가 그 구체적인 사안에 대해서 인사에서 알지 못하기 때문에 네, 제가 뭐 말씀드릴 건 없습니다.
견해를 묻는 겁니다. 대통령의 측근이 대통령 기록물 관장으로 가서 역사에 남을 사초를 파기하거나 아니면 훼손하거나 은닉하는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우려에 대한 견해를 묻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공직자의 어떤 공직 수행에 있어서 그분이 뭐 어디 출신이고 어떤 부분에 대해서 제가 미리 그걸 지레짐작해서 말씀드리는 건 적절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4월 8일, 이게 지금 국무회의 있는 날인가요? 4월 8일이죠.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한덕수 권한대행 간의 통화가 있습니다.
네네.
통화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문제가 첫 번째, 비공개 통화 내용이 언론에 보도되었습니다. 중앙일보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한덕수 권한대행에게 대통령 출마할 것인가 라고 하자 한덕수 총리가 고민 중이라고 답했다는 내용입니다. 지금 한미 정상 간 통화에 대해서 2019년도에도 자유한국당 강효상 의원이 그 내용을 갖다가 유출했다가 외교상 기밀 누설 혐의로 기소되어서 징역형 선고받은 거 알고 계시죠?
네.
한미 간 예컨대 지금 권한 대행과 미국 대통령과의 통화는 몇 급 기밀에 해당합니까?
그래서 뭐 일단 기밀일 것 같습니다만 몇 급 기밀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상당히 중요한 기밀이겠죠. 근데 그게 지금 중앙일보에 유출이 됐어요. 조사하고 있습니까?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조사 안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니, 여기 오시면 총리를 대신해서 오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전반적인 것에 대해서 숙지를 하시고 의원들의 질의에 대해서 답변을 하셔야 국민들께서도 아실 거 아닙니까?
네. 근데 뭐 제가 저기 질의 요구서에 대해서는 나름대로 준비를 했습니다만 그 내용은 제가 가지지 못해서 네, 준비를 못했습니다.
그 내용에 또 보면 방위비 분담금을 포함해서 원스톱 쇼핑을 했다, 많은 양보가 있었다라고 하는 미국 측 언론 보도가 있었고요. 트럼프 대통령의 SNS가 있었습니다. 알고 계시죠?
네, 그건 알고 있습니다.
한국의 무역 흑자, 관세, 조선업, 그다음에 미국산 액화천연가스 대규모 구매, 파이프라인에 대한 투자, 방위비, one-stop shopping is a beautiful and efficient process. 얼마나 좋았으면 저런 표현을 썼겠습니까? 백악관 경제의장이 많은 양보를 얻어냈다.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도대체 얼마를 퍼준 겁니까?
양보한 건 절대로 없습니다. 제가 그 내용은 알고 있는데요. 그건 아니고 아마 트럼프 행정부와 트럼프 대통령의 표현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트럼프 대통령과 미국 국가경제위원장이 미국 국민을 대상으로 해서 거짓말 쳤다는 얘기입니까?
아니요.
저건 누가 봐도 한국이 많이 양보를 했고, 네.
제가 드릴 말씀은 표현 방식이라고 말씀드렸지 거짓말이라고 말씀을 드린 건 아닙니다.
표현 방식이 저건 그러면 저게 우리의 양보와는 전혀 관계없는 것으로 보여진단 말입니까?
아니, 왜냐하면 정상이 30분 통화해가지고 뭘 양보하겠습니까? 위원님께서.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지 않겠습니까?
자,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방위비 분담금은 바이든 대통령 때 2024년 10월에 협정이 체결되었고 우리 국회에서 11월 달에 통과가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거 재협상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뭐 다시 그 절차를 거쳐야 되겠죠. 네.
아니죠. 양국이 합의해야 되죠.
네, 그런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네, 방위비 협상은 저희가 지금 검토하고 있지 않습니다.
서로 합의해야 되죠. 우리가 합의를 안 하면 확실합니까?
네.
좋습니다. 방위비 협상에 대해서는 어떻게든 그걸 지키거나 혹은 유리한 협상을 받아내기 위한 어떤 지렛대로 사용하시는 그런 지혜를 발휘하시기 바랍니다.
네.
예, 들어가 주십시오. 계엄을 갖다가 그제서야 얘기하고 장관님들은 국무위원들 허겁지겁 이게 무슨 난리냐고 하면서 깜짝 놀라고 제대로 윤석열 전 대통령의 불법 계엄에 대해서 의견도 제시하지 못하고 그냥 대통령이 나가서 불법 계엄을 선포하는 것과 비슷한 구조 아닙니까? 한덕수 총리가 그럼 이완규 법제처장을 헌법재판관으로 지명한다고 했을 때 국무위원들께 의견을 묻던가요? 혹은 장관께서는 어떤 답변을 하셨습니까?
네, 그 권한대행께서 그 두 분을 헌재 재판관으로 임명하겠다는 의사를 간담회 때 말씀하셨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때는 뭐 국무위원들이 그 간담회 자리니까 어떤 의견도 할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뭐 특별한 의사를 말씀은 안 드렸지만 대통령께서 유고된 상태이기 때문에 온전히 권한대행이 대통령의 권한을 행사를 해야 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믿었고, 그런 차원에서 행사하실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서 별다른 이의를 말씀드리지는 않았습니다.
한덕수 총리가 그러면 이완규 법제처장은 어떤 이유로 헌법재판관이 되는 것이 타당하다라고 하던가요? 설명이 있었습니까?
다른 한 분은 뭐 제가 잘 모르는 분이고 이 법제처장님은 늘 국무회의에 같이 했기 때문에 제가 잘 아는 분인데 늘 법률적인 부분에 많은 조언들을 해오신 분이고 그래서 적절한 분이다 이런 생각을 저는 했습니다.
정말요?
네, 그렇습니다.
아니, 그 법제처장은 윤석열 전 대통령의 동기, 대학 친구이고 또 윤석열 대통령 장모 최은순 씨의 변호인이기도 했고요. 그다음에 검사 출신으로서 윤석열 전 정부가 시행령으로 통치를 할 때 그에 대한 이론적 기반을 아주 무리하게 제공한 사람인데 그런 건 사실은 몰랐습니까? 또 그리고 어떤 법적 지식이 충분하다 하더라도 누가 봐도 그것은 대통령, 그러니까 윤석열 전 대통령이 자기 지인을 갖다가 헌법재판소에 이것도 알박기를 해갖고 나중에 우리 헌법 질서에 대해서 본인의 의사를 관철시키겠다 그런 의도가 보이지 않았습니까?
글쎄요, 그때까지는 뭐 법제처장님이 그 전에 어떤 그런 관계가 있었는지에 대해서는 사실 제가 뭐 조사할 이유도 없었고 모르고 있었습니다만 뭐 그 이후에 그분이 그만한 능력이 있는 분이다 하는 정도는 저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예, 좀 답답합니다. 예. 자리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예. 위원장님, 지금 사모펀드 MBK가 홈플러스 인수한 지 10년 만에 홈플러스는 쑥대밭이 되었고 지금 긴급 회생 신청을 했습니다. 거기에 점포는 폐점이 되고 직원은 감축되었으며 입점업체와 협력업체의 연쇄 피해까지 지금 우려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4월 14일 어제 홈플러스 노동자들이 MBK가 있는 사무실에서 삭발식과 천막 논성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 노동자들의 요구사항이 뭔지 아십니까?
아마도 구조조정 없는 정상화를 요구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구조조정 없는 정상화, 점포 매각도 있어서는 안 된다. 그러겠죠. 일자리 보장이겠죠.
예.
그거 어떻게 지켜나갈 수 있습니까?
그건 뭐 제가 답변 드릴 수 있는 사항, 확실히 답변 드릴 수 있는 사항은 아닐 것 같고, 회사가 그 노조와 또 채권단하고 잘 협의해서 합의를 이끌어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MBK 홈플러스가 긴급 회생 신청하기 전에 마이너스 통장 700억 원대, 그다음에 단기채 700, 800억 원대 판매한 거 알고 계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그거 범죄로 볼 수 있다. 그 예전에 동양증권 사태 현재현 회장이 그와 비슷한 짓을 했다가 징역 7년 받은 거 알고 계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그거 조사하고 있습니까?
예, 현재 금감원에 조사하고 있습니다.
조사하고 있습니까? 그게 범죄 행위가 되는지도 조사하고 있습니까?
아직 결과는, 예, 그거는 범죄 요건에 해당하는지도 같이 보고 있습니다.
언제 결과가 나옵니까?
최대한 빨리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언제요? 대략.
아직 예정하기는 좀, 예단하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예, 지금 사모펀드사들이 예컨대 시내버스 회사를 인수한 후에 수익성 낮은 노선은 폐지하고 또 100억대 적자 상황인데도 수십억 원의 배당을 해가서 이익을 챙기는 등 그런 부작용이 상당히 많습니다. 알고 계신가요?
예, 듣고 있습니다.
이거에 대한 방지책도 금융위원장으로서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어떤 방지책이 있겠습니까?
그게 사모펀드 전반에 제기되는 문제에 대해서 저희들이 정부가 개선책을 찾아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금융위원회에서 볼 수 있는 부분과 또 방금 말씀하신 부분은 그 소관 부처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로서는 지난 20년 동안의 사모펀드의 공가를 한번 점검을 하고 최근에 해외 어떤 규제 동향도 한번 점검을 해서 이 개선 방안을 찾을 거고, 지금 말씀하신 부분 또 다른 산업정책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관계 부처와 함께 좀 같이 논의를 해봐야 될 상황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무총리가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이런 거는 관계부처가 잘 협의하고 대책을 마련할 수 있도록 그 수장인 국무총리가 나와서 이런 거 답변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지금 대통령 놀이하고 있고 광주에서 지금 뭐 하는 겁니까 도대체?
부처랑 긴밀히 협의하겠습니다.
예, 들어가 주십시오. 예, 시간이 5초밖에 안 남았는데요. 국민 여러분, 저희 더불어민주당은 제1당으로서
김승원 의원 수고하셨습니다.